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역대하 칠 장 십오 절입니다. 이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니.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마음 있는 곳입니다. 마음은 콩밭에 가 있다는 그러한 속담이 있죠. 몸이 있는 곳과 마음이 있는 곳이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입니다. 아이가 있는 곳에 어머니의 눈길이가 있습니다. 다른 일을 하면서도 눈길은 계속 아이에게로 갑니다. 어떤 일을 해도 엄마의 관심은 자신의 아이입니다. 십오 절 말씀을 봅니다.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니. 하나님의 눈길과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눈길은 성전에서 기도하는 사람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이름을 둔 성전에 있습니다. 솔로몬이 지은 성전이 아름다워서가 아닙니다. 솔로몬의 성전에 많은 사람들이 있어서가 아니죠. 하나님의 눈길과 마음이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더 웅장한 건물이 있습니다. 더 화려한 건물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전이 가장 중요한 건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셨기 때문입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을 보면 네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법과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성전 중심의 삶은 다윗처럼 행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온전히 바르게 하여 하나님 앞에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인생을 복되게 하십니다. 솔로몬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십니다. 그러기에 성전 중심의 삶은 가장 복된 삶입니다.
십구 절로 이십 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하나님의 성전이 이스라엘과 함께 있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고 경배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 땅에서 끊어버리십니다. 구별된 하나님의 성전이라도 던져버리겠다고 하십니다. 성전에 몸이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전에 마음이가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눈길이 성전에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성전은 눈길과 눈길이 마주치는 곳입니다. 마음과 마음이 만나는 곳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이 함께하는 곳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눈길, 마음이 함께하는 곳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성전을 모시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가장 귀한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 어떤 민족보다 복받은 민족입니다. 성전을 모시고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마음을 맞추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사지 못하면 성전 건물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나의 외적인 모습이 중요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소중합니다. 근데 이것이 진정한 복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눈길을 맞추고 마음을 함께 해야 됩니다. 그럴 때에 내가 가진 것들이 영원한 축복이 됩니다. 하나님의 눈길과 마음이 어디에 가 있는지를 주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이 축복의 장소입니다. 하나님의 눈길을 맞추면 실족하지 않습니다. 오늘 어떻게 하나님과 눈길을 맞추며 보내겠습니까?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는 나의 마음과 눈길이 어디에 가 있는지를 한번 확인하면서 살아보면 어떨까요?